안녕하세요, 검은거인입니다. 닌자에 등록된 build 중 하나를 골라 직접 세팅해보고 느낀 장단점을 리뷰해보는 닌자 빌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 가져온 build는 무한 바알 칼날 소용돌이입니다. 바알 스킬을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번 build는 새롭게 추가된 룬 crafting으로 인해 이전 삼 점 일사 리그의 처음 모습을 보였던 무한 바알 스킬 메커니즘을 다시 한번 제대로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증오의 탄생을 이용해 큰 제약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바알 번타는 여러 공략과 영상을 찾아볼 수 있었지만 바알 블볼 build는 사용하는 유저의 수도 많지 않을 뿐더러 닌자에서 검색을 하는 방법 또한 모르는 유저가 많았습니다. 닌자에 등록된 플레이 중인 유저는 약 이십 명가량으로 유저가 그리 많지 않은 매니악한 build로 보였으며 그마저도 세팅이 약간씩 차이가 나서 대략적인 build의 틀을 가져온 뒤 여러 테스트를 통해 build up을 해야 했습니다. 머릿속에 그려왔던 build의 모습을 직접 세팅하고 플레이하면서 느꼈던 build의 전반적인 부분에 대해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build의 메커니즘부터 이해를 해야 했습니다. 우선 무기의 룬 crafting으로 바알 스킬의 영혼 획득 방지 시간을 없애 바알 스킬을 사용하더라도 즉시 영혼을 수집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우선이었습니다. 패스파인더와 시간의 파도를 사용하면서 추가로 스킬 군주얼에서 금식과 잠재력 발산 등으로 플라스크 충전량을 극단적으로 늘려놓은 뒤 영혼 거열기 플라스크를 통해 바알 스킬의 영혼을 충전해야 했죠. 증오의 탄생과 아코야의 사슬 파괴자를 통해 영혼 대신 격노를 사용하는 바알 번타 build와는 다른 메커니즘으로 영혼을 충전해야만 스킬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플라스크를 통한 영혼 획득이 가장 중요했고 사용한 만큼 영혼을 주는 영혼 거열기 플라스크를 더 많이 사용하기 위해 패스파인더의 전직 노드인 인류 연금술사를 사용해 확률적으로 충전을 소모하지 않게 하는 작업도 필요했습니다. 이 메커니즘 외에 나머지 세팅은 더 높은 딜과 탱을 얻는 작업이었고 무기와 투구, 장화를 제외하고는 모두 고유 아이템으로 세팅이 돼서 링크 무기만 어떻게든 만들 수 있다면 큰 어려움 없이 세팅이 가능했습니다. 무기는 쉐이퍼 엘더베이스의 칠 링크 룬 단검을 사용했는데 재조합기를 이용해 나름 합리적인 가격대로 제작이 가능했습니다. 룬 crafting에 권능 룬이 열다섯 개가 필요하다 보니 무기의 제작보다 crafting이 더 큰 currency가 들어갔고 옵션은 타협이 가능했지만 crafting은 build의 핵심 기재이기 때문에 어떻게 잘 만든다 하더라도 최소 백 divine은 필요했죠. 토파즈 플라스크와 번개의 순수함, 살점의 융합으로 모든 원소 저항을 구십 퍼센트까지 올리는 것이 가능했고 번개 도선으로 나름의 물리 피해에 대한 대비를 할 수 있었으며 바알 스킬은 자원을 영혼으로 소비하기 때문에 마나를 한계치까지 점유한 뒤 섬뜩한 충전기를 사용하면 에너지 보호막의 양이 적더라도 이동기와 수호 스킬을 사용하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무기의 옵션 중 치명타 고통 격하 보조를 사용하기 때문에 지속 피해 build임에도 치명타 확률이 중요한 옵션이었고 비록 백 퍼센트까지 올릴 수는 없었지만 나름 최대한 챙길 수 있는 곳에서는 챙겨줘야 했습니다.
다른 걸 다 떠나서 무기의 제작부터 단점으로 들어갑니다. 구매를 하기에는 매물이 턱없이 부족했고 직접 제작을 하자니 제작에 익숙하지 않은 유저는 손도 댈 수 없었죠. 재조합기를 이용해 그나마 난이도는 내려갔다고 했지만 조심하고 또 조심해도 억까 패턴이 등장할 수 있었으며 확정 제작이 아닌 운에 의해 완성이 되는 부분이다 보니 빌드 시작도 전에 고꾸라질 확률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빌드의 세팅이 끝난 이후에 호기롭게 지도를 열고 들어가서 한 번 더 당황할 수밖에 없었는데 영혼 거열기는 새로운 지역에 들어가면 충전이 사라지기 때문에 이 플라스크가 최소 두 사이클은 돌아야 바알 스킬을 한 번 사용할 만큼의 영혼을 모으는 것이 가능했고 약 십에서 십오 초의 기다림 이후에 본격적인 매핑이 시작되었습니다. 몹을 잡는 구간에서는 지속적으로 영혼을 모으는 것이 가능해서 스킬을 마음껏 사용할 수 있었고 블볼 하나의 피해량은 매우 낮은 수준이었지만 이를 계속해서 중첩시킬 수 있어서 쾌적한 매핑을 하는 것이 가능했습니다. 향상 보조와 별의 재까지 이용해 블볼의 퀄리티를 극단적으로 늘려놔서 적중률이 굉장히 높아 타격수가 많고 감시자의 눈 활력 옵션에 생명력 gain을 사용하면 거의 대부분의 상황에서 풀피를 유지할 수 있어 빌드의 안정성도 꽤 높았습니다. 다만 보스전에서는 처치로 인한 영혼 수집을 할 수 없기 때문에 플라스크로 인한 충전이 전부였고 바알번타와는 다르게 스킬을 원하는 만큼 사용하는 것이 불가능했습니다. 적어도 세 개 이상의 블볼이 활성화가 돼야 그나마 다른 빌드와 비슷한 딜량을 낼 수 있어서 인류 연금술사로 인한 플라스크 충전 소모 방지 옵션이 얼마만큼 잘 터지냐에 따라 보스전 딜이 결정되었죠. 매핑 구 점, 보스 육 점, 편의성 팔 점, build cost 삼백삼십 divine입니다. 지도에 입장한 뒤 영혼을 모으는 십에서 십오 초의 턴만 없었다면 과감하게 십 점을 주고 싶을 만큼 매핑에서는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바알 블볼의 넓은 범위, 적을 추적하는 기본 성능으로 화면 밖의 적도 지 혼자 알아서 처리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고 적을 처치할수록 플라스크와 영혼이 같이 충전되면서 원하는 만큼 스킬을 사용하는 것이 가능해 몹핵이 많은 파밍에 너무나도 잘 어울렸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poe의 모든 바알 스킬이 그렇듯 일정 이상 중첩이 쌓일 경우 극심한 렉이 유발돼서 씨피유에 따라 빌드의 성능이 바뀔 수 있다는 부분이었죠. 다만 보스전에서는 오로지 플라스크로 인한 영혼 충전만이 유효했기 때문에 많은 수의 스킬을 중첩시킬 수 없어 딜량은 살짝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으며 인류연금술사의 오십 퍼센트 확률이 얼마나 잘 터지냐에 따라 패턴 스킵을 하냐 못하냐가 결정되었습니다. 나름 단단하긴 했지만 패턴을 맞으면서 버틸 만큼은 아니었고 사망했을 때의 리스크가 다른 빌드에 비해 더 큰 부분 또한 낮은 점수를 받게 된 이유였습니다. 편의성은 그래도 나름 준수했는데 one button build에 스킬이 활성화될 때만 사용할 수 있어 무빙에 조금 더 집중하는 플레이가 가능했고 플라스크 충전량, 물리 반사를 제외하고는 가리는 맵 모드 없이 전부 클리어가 가능했습니다. 빌드 코스트는 총 삼백삼십 divine이 소모되었는데 무기의 제작에 약 백이십 divine이 들어가 나름 합리적인 가격대에서 세팅이 가능했습니다. 무기를 제외하고는 전창조, 감시자의 눈이 그나마 높은 가격대였고 추가로 덮커를 통해 만들어진 이십일 레벨 바알 블볼 또한 높은 가격을 보였지만 이십 레벨로 타협할 경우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했습니다.
그 외 대부분의 아이템은 십 divine 아래로 구매와 제작이 가능했고 마무리 타격과 지속되는 평정을 얻기 위한 거대망상은 어떻게 매물이 있어 구매하게 됐지만 굳이 사용하지 않아도 충분히 빌드를 즐길 수는 있었습니다. 궁금하신 빌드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능력이 되는 만큼 세팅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검은거인이었습니다.